딱 만들어주는 요 다리 라인인데 신을 때는 고객님 딱 끙 하는 순간 신고 나서 다니면서는 너무 편안한 거예요. 압박이 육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서 여기까지 살짝 보이죠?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왜 신으면서 편안하다? 압박 육 단계가 들어가 있는데 왜 편안할까 보여드리면 신축성이 이래요. 라이크라가 들어가 있으면서 신축성 자체가 훨씬 더 편안하게. 라이크라 종류도 참 다양해요. 스포츠 라인도 있고 라이크라 중에서도 청바지 데님에 들어가는 라인도 있고 에너자이저라고 해서 요거는 스타킹에 있어서 원더레그에서 찾아낸 기술력인 거예요. 소재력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원더레그를 그동안 신으셨던 분들도 요거는 꼭 한번 구매해서 신어보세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저희가 지난번에도 진행했었던 원더레그 아마 요렇게 단일 육각만 구조로 돼 있어요. 쫀쫀하라. 얘는 이것만 딱 신어도 찬바람이 휑하니 불었을 때에도 그대로 보온적인 부분이 유지할 수 있는 건 소재의 혼용률 자체를 다르게 잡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느꼈을 때에는 아, 이거는 업그레이드가 <laughs> 굉장히 많이 됐구나. 에프더블유 시즌 아주 업그레이드가 많이 된 스타일의 원더레그예요. 제가 지난주에 가족여행을 일본으로 다녀오면서 진짜 수학여행 하듯이 극기훈련 하듯이 많이 걸어 다녔거든요. 그래서 요 모양 자체가 달라요. 확연히 달라져요. 육 단계 보정이에요. 저는 제 하체를 봤을 때 가장 기분 좋은 방송이 원더레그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육 단계로 제가 여기가 많은데 여기가 티가 안 나죠? 감쪽 같죠? 무릎에, 그리고 요즘은 얼굴이 자꾸 생겨요. <laughs> 웃을 때도 있고 울을 때도 있고. 근데 여기 얼굴 표정 하나도 안 보여요. 싹 감춰졌죠. 그리고 새까만 보정 아니고 자연스럽게 섹시한 색감이에요. 섹시한 블랙. 스타킹을 신었을 때에는 학생들이 신었을 때 중고등학교 때 신었던 스타킹과는 분명히 차별화가 돼야 돼요. 다리의 모양을 되게 막 예쁘게 만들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대강 떡하니 서 있어도 육 단계 보정 때문에 다리 라인 딱 예뻐 보이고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 여기까지. 속옷은 볼륨 브라 또는 플레이텍스 노와이어 편안한 거 착용하세요. 여기까지 딱, 딱 속옷 바로 아래쪽까지 이게 올라와져요. 육백 분 동시에 주문 중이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시간은 얼마 안 남았지만 그래도 차근차근 보여드릴 테니까요. 얼마만큼 더 진화를 한 에프더블유 시즌 원더레그인지 꼭 살펴보세요. 이렇게 위까지 여기 쉐이퍼, 중부지방 충분하게 싹싹싹. 근데 어떤 게 달라졌는지 기존의 원더레그를 입으면서 이런 부분들 보정되는 거 당연히 너무 좋았어요. 근데 쫀쫀함 정도와 확실히 이렇게 딱 탄력 있는 이 정도 있죠. 살짝 아파요. 탁 이렇게 탄력 있는 이 정도가 달라진 <laughs> 이유가 있어요.
심지어 오늘 보여드리는 거 사이즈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백육십오 이상이 돼서 라지를 입었고요. 저는 지금 스킨 컬러를 입었는데 사실은 스킨 컬러 같은 경우도 진짜 나는 겨울에도 스킨만 신어 하시는 고객님 계세요. 그런 분들 위해서 적극 추천. 종아리부터 발목, 종아리 단계별로 부위별로 압박이 들어가다 보니까 건강한 압박이 되다 보니까 다리 각선미 보정되고요. 여기 살 안 떨려요. 정확하게 강력하게 싹 잡아주면서 심지어 무릎선까지 올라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바짝 올려주니까.
음.
허벅지 마찬가지고. 그리고 복부 잠깐 공개를 할게요. 여기 남죠. 이건 고객님 거의 하이 웨이스트 거들형으로 해서 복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시면 힙 쪽까지.
오.
왜냐하면 이렇게 입잖아요. 아래에서 때 이렇게 끌어올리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정말 한 번 더의 보정력을 강력하게 받으면서 힙 보정, 복부 보정, 허벅지 보정, 종아리 보정, 심지어 발목 보정까지.
네. 여기 패턴이 다 체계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예요. 네.
심지어 다리 각선미만 인체공학적인 패턴이 아니라 복부, 어, 진짜 발목부터 종아리부터 특히 아니, 전, 전 아줌마잖아요.
네.
아시는 분들 아시죠? 사십 대 중반의 아줌마가 어느 순간 스커트 입는 거, 원피스 입는 거 포기할 때가 와요. 그쵸? 근데 포기하지 마세요. 진짜 제가 다른 보정 속옷 안 입고 지금 이거 입고 있는 거고 여기까지 다. 진짜 라이크라와 함께 두껍지는 않은데 힘이 있잖아요. 그게 더 표 안 나게 정말 티 안 나게 월세, 원래 날씬한 여자처럼 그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네.
근데 제 배가 이렇게 있어요.
<laughs> 까지 보정되는 거죠.
복부부터 여기부터 엉덩이 샥 올라가고 다리도 한번 잠깐 올까요?
음. 네. 싹 보정.
아줌마 다리는 어떤가? 허벅지 셀룰라이트가 엄청 울퉁불퉁 있는 상태. 그 어디 책에서 보니까요, 기사에서 보니까 나이 들면 하체로 호르몬 때문에, 호르몬 문제로 가임기가 끝나면 하체 쪽으로 이제 배를 보호하던 것이 더 내려온대요.
음.
그래서 아랫배 나오고 허벅지 뚱뚱해지고 이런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 허벅지가 진짜 뚱뚱해졌거든요.
네.
저도 옛날에는 허벅지가 얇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까지 다 발목 싹.
<laughs> 네. 싹 보정.
뒤에서 제 얼굴 안 나오면 아가씨 같지 않아요?
너무 날씬해요.
어, 그리고 따뜻하고.
정말로. 발목도 정말 얇아 보이시고.
네, 이렇게.
음. 사이즈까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스타킹은 사이즈 one 사이즈입니다. 근데 저희는 small, medium, large. 저는 라지 신었어요. 왜냐하면 키가 백육십오 이상이어서 라지를 신었고요. 지금 이 컬러는 스킨 컬러가 되겠습니다. 발목은 강력하게 잡아줘요. 여기를 탄탄하게 잡아줘야 위에 여기를 잡아줘요. 확실히 발목도 가늘어 보이면서 종아리도 싹 알이 싹 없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럼요.
조금 풀어주고 무릎 한번 강력하게 잡아주고 허벅지 살짝 풀어주고 굉장히 단계별로 압박이 들어가요. 그러면서 특히 이런 부분에 사실은 살이 제일 많이 떨리고 탄력이 제일 많이 떨어질 수 있는 이 부분까지도 탄탄하게 한번 잡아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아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오, 무서워. <laughs>
보통 여기 막 손톱 이럴 때 고 많이 나가는데 얘는 고객님
우리 되게 조심조심 신잖아요.
<laughs> 되게 멀쩡하죠? 이런 스타킹이에요. 복부요? 보정되죠. 여기까지 올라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하체 고민은 끝. 보정되죠?
아,
힙선까지. 엉덩이 여기까지 싹 올려주다 보니까 여기도 보정되고 여기 뒷구리살도 쏙 들어가고 복부도 쏙 들어가고.
네.
이게 바로 압박 스타킹이에요.
진짜 잃어버렸던 각선미를 찾아드리.